가재미. 잘가. 안녕하십니까, 또가캠핑입니다. 칠월 십일일 토요일, 시간은 아홉 시 오십이 분입니다. 오늘은 좀 멀리 갈 거예요. 어디냐면 바로 동해바다죠. 동해바다 고성까지 제가 즐겨 찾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을 가서 캠핑할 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렇게 아침에 출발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후배는 이따 두 시쯤에 출발해서 같이 이제 동해안에서 합류하기로 했습니다. 드디어 백도해수욕장 왔습니다. 아, 동해안 오늘 구름 잔뜩 껴 있고요. 근데 선선해서 너무 좋네요. 더운 거보다 낫죠? 제 오토바이 여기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 백도해수욕장 너무 예쁘죠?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자리 잡은 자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텐트 진짜 그냥 다 세팅 해놨어요.
아, 여기, 아, 여기 정말 바위가 끝내주죠. 자리는 정말 끝내줍니다. 요 옆에 빈자리는 우리 후배 오면 이렇게 치도록 하고, 자리는 너무 좋아요 진짜. 백도해수욕장, 해수욕장 한번 이렇게 살짝 걸어갔다 와볼게요. 저기는 저기 오토 캠핑장, 백도 오토 캠핑장. 한 이 개월 전만 해도 저기 문 안 열었었는데 이제 문 여네요. 여름 이제 시즌 되니까. 그쵸? 지금이 뭐 최성수기인데 지금 안 열면 안 되죠. 멋있네요. 백도해수욕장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저 하얀 등대 빨간 등대 너무 멋있고요. 아, 파도 소리 죽인다. 아, 이럴 때 드론 있으면 드론 날릴 텐데. 자, 드론. 드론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이렇게? 유. <laughs> 드론 놀이. 아, 이제 이런 거 이렇게 쳐놓는구나. 여긴 백도 오토 캠핑장. 아, 좋습니다. 너무 시원하네요. 너무 시원해. 와, 구름 비 올 것 같지만 비 안 온대요 오늘. 근데 여기 은근 사람 많이 왔다 갔다 하네. 야, 낚시 많이 오네. 여기 백도해수욕장 옆에 있는 문암 일, 이 항. 여기 저 오늘 원래 사실 진짜 여기서 수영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laughs> 지금 좀 너무 춥습니다. 온도로, 오토바이에 나타난 온도로 십구 도더라고요. 이십 도. 그래서 추워서 <laughs> 수영 못 할 것 같고, 여기 그 대신에 문암 일, 이 항 한번 보여줄게요. 네? 지난번부터 이렇게 강아지들이 많이, 어? 물고기 잡았다. 뭐 잡았지? 뭐 잡았어, 얘들아?
음, 음, 꽃게랑 두 개.
와, 이거 뭐야? 와, 이게 뭐지? 와, 뭐 잡혀요?
이게 망두 비싼 거 그거밖에 안 잡혀요.
와, 와.
저 요즘에 놀래미 한 요만한 거 잡았어요.
아, 좀 이따 해봐야 되나?
어, 죄송합니다. 어, 여기 좀 한번 봐도 돼요? <laughs> 도다리도 잡으셨네? 우와. 이거 도다리 맞죠?
가재미?
아, 가재미예요? 우와. 와. 와, 좋으시겠다. 원래 날이 밝았으면, 날이 화창했으면 아마 물속이 여기 훤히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하늘이 구름이 많이 끼다 보니까
르노 마스터.
물속은 많이 안 보여요 또. 아, 그래도 여기 참 낚시찌를 나 어디서 사야 되지? 절로 나가야 되나? 그다음에 여기가 또 뭐가 있냐? 백도수산 가리비 직매장. 이따 저기서 사다가 가리비 한번 구워 먹어야죠. 여기 왔으니까. 아니, 여기서 먹든가. 여기 끝내줍니다. 백도수산 가리비 직매장. 자, 다시 백도항에 왔으니 자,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원투 뭐가 잡힐지. 아, 비가 이렇게 오냐. 지렁이 예쁘게 꼈고요. 오, 넣자마자 신호 왔는데? 오, 와, 저 물었어. 오씨, 콕콕콕.
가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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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재미. 이야, 가재미. 대박, 대박. 물을 어디서 푸냐 근데? 미치겠네. 비 쫄딱 맞았습니다. 비 쫄딱 맞았어. 아, 아니, 고틈에 비가 오지? 하, 바이크 다 젖었네요. 아, 자, 그럼 우리 텐트는 어떻게 됐느냐 가서 보여드릴게요. 시원합니다. 자, 내 자리 엠에스알 텐트 오늘 쓰고 이거 버려야 될 것 같네요. 아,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텐트 안으로 물, 물 안 들어갔나 모르겠네. 의자 이미 젖었고요. 아, 씨. 텐트 안으로는 비는 안 들어간 것 같네요. 아, 오늘 밤에 더 이상 비는 안 와야 되는데.
Oh Lord, I see what
It's a mother to all my wandering. The valley's green will age with me. Its dirt will shine and linger. And girls will come in festive and the boys will wait again.
오, 뭐 팍팍 난다. 좋아, 좋아.
And birds will sing from tops of trees, and sound of falling angels. Oh, mothers, I see you hold all the fruits of our love, and we'll raise them high, they'll touch the sky, we'll walk and work this earth.
뭐 난리 났다.
As the night falls, I'll see you home. As the night falls, I'll see you.
잘 가.
장난 아닌데?
여기 안 갖고 온 게 많아. <clears throat> 막 나가고 싶어서 막.
내가
바로
싹
네.
최고. 나 최근 들어 온 캠핑 중에 최고다, 최고. 어? 야, 이 전망과 이 파도와, 야, 진짜 이 뜨거운 물을 이런 데서 이렇게 마시게 될 줄이야. 아, 이게 커피는 아니지만 커피만큼의 향이 느껴진다. 아, 정말 따뜻하구만.
진짜 작네요. 야, 이거 야, 야.
어, 되게 배터리가 오래 가던데 강원도 내가 이상한데 좀 배터리가 좋은 것들은 옛날 그런 거. 아, 기름 넣어야 된다 보다. 아이, 기다려봐. 어, 어, 이거 기름 넣어야 돼.